안녕, 보우언니 어디게요? 와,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게 된 곳이에요. 와, 비밀이에요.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저만 알 거예요. 그럼 제가 오늘 이 여름에 꼭 필요한 거 보여드리러 왔어요. 이거 제 루비통. 안녕. 어머, 얘가. 안녕, 보원이에요. <clears throat> 보우언니 지금 힐링하러 왔어요. 여기는 여기에 있는 테라스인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옷이 바로 이거예요. 멀리, 너무 멀린가? 어떻게 찍어야 되지? 지금 자연광에서 얍! 높여볼게요. 색상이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블랙 팬츠에 지금 플리츠 소대낫인데요. 주머니도 있어요. 이 여행 다닐 때 그냥 정말 구겨가지고 갖고 다닐 수도 있고 편하게 그냥 입을 수 있어요. 가격대가 거의 10분의 1은 아니면 한 8분의 1? 요즘 비율 잘 모르겠어. 그런 금액대여서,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사실 제가 아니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입고 하루 종일 있을 수가 없어. 근데 이거는 너무 좋아. 그냥 계속 집에서도 입고 있게 돼요. 그래서 이건 소대낫인데 이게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이게 울지 않아요. 근데 이제 어깨가 저같이 좁은 사람들은 이게 좀 울거든요. 그러니까 잘못 박음질 된 게 아니라 이 어깨고, 이게 좀 살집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더 이렇게 늘어나니까 패턴이 조금 더 붉은 게 되고, 좀 마르신 분들은 이게 촘촘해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바지는 이런 디자인이에요. 일자가 아니라 항아리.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게 편해요. 편해요. 이렇게 보시고, 이게 1번. 세트가 아니고 상의 하의인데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보시면 이게 정말 색깔이 이게 지금 약간 빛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빛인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요즘에 살이 쪄가지고요. 살 뺄 거예요. 여러분 같이 빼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보셨나요? 저 보지 마시고 옷만 보세요. 기장은 이 정도. 기장이 이 정도. 좀 잠깐 올려 입었긴 했는데 내려 입어도 이 정도. 항아리 같이 이렇게 된 모양이에요. 이렇게. 짠! 예쁘죠? 제가 다른 걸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원피스로 돌아왔어요. 지금 바람이 솔솔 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정말 엄마 이렇게 다 같이 입을 수 있고 선물해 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머, 지금 약간 속옷이 보이는데 <laughs> 여기 안에 저는 이렇게 비침 때문에 이렇게 속치마를 하나 입어줬거든요. 약간 비침이 있을 수 있어서 이렇게 하나 입어주시고, 차가 지나는데 왕산리인가? <laughs> 재밌다. 여기 너무 view가 이쁜 데서 같이 여러분하고 힐링하려고 보여드렸어요. 얼굴은 지금 상태가 이래요. 머리를 어떤 스타일을 해야 될지 몰라서 고민 중이에요. 제가 변신하게 되면 올려드릴게요. 지금 살이 조금 쪄가지고 지금 빼려고 하고 있어요. 나이살이 들어서 좀만 먹어도 정말 살이 막 붙네요. 여러분도 조심하시고요. 이거 원피스는 이렇게 라인이 옆에 지금 이렇게 겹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라인이 하나 더 떼 있거든요. 그래서 A라인은 아니지만 뭔가 되게 엘레강스한 느낌을 줘요. 이게 루비통 보드에다가 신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블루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색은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입어봤어요. 너무 좋다. 정말 이 자연에서 오는 이 힐링을 하면서 유튜브를 찍으니까 재밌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이 같은 원단이고 이런 짜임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번에는 블랙인데요. 똑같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카키 브라운 색깔의 팬츠와 동일한 블랙 팬츠예요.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항아리인데 이건 세트 구매하셔도 되고 세트 구매가 더 저렴해요. 단벌보다는 세트. 여기도 약간 원피스 같이 이렇게 된 겁니다. 요즘에 쇼트한 게 유행이어가지고 여행 갈 때나 그냥 여름에 너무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대망의 제가 좋아하는 요즘에 입고 너무 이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옷이 있는데 그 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여러분 잠옷도 되게 많이 구매해 주시고 저 개인적으로 또 원단 너무 좋다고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좋은 옷을 좀 저렴한 가격에 예쁘게 잘 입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주변에 또 너무 이렇게 사업하시는 대표님 너무 잘 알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쁘죠? 이쁜가요? 임산부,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임산부들도 이렇게 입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고무줄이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하고 위에 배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가려지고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대망으로 보여드리는 민트 시스루 티셔츠에, 잠깐만 거꾸로 안 입었죠? 이거를 항상 입고 나가실 때 거꾸로인지 아닌지 <laughs> 확인하셔야 돼요. 저 자주 종종 거꾸로 입고 나가서 좀 민망할 때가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렇게 끈으로 뒤에 돼 있고 원피스 일자 라인인데요. 길어요. 되게 롱이고 정말 이렇게 복숭아뼈까지 오는 일자 라인인데 전혀 이렇게 둘러붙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스몰 토크. 여기 view 너무 좋죠. 아는 지인분이 소개해 주신 데인데 너무 정말 와서 반한 곳이에요. 근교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는 게 우리나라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이거 옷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이렇게 이 색을 저도 처음 접해봤는데 여름에는 약간 저는 워낙 블랙을 좋아하지만 약간 이런 핫한 컬러가 되게 오히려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청량감 있게. 그래서 주머니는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옷을 보여드리고, 에어컨이 나오는 곳에 많이 가니까 가디건을 입어도 좋은데 이런 안에 시스루를 입으면 이거를 겉으로 빼서 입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나요? 좀 옷을 보여드리느라고 제가 말을 잘 못했는데 저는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힐링하러. 너무 좋고 이렇게 원단 이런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때 하늘을 보고 구름을 보고 날아다니는 새를 보세요. 그러면 자유로워질 거예요. 같이 힐링하고 예쁜 옷 입고 젊게 살아요. 그럼 오늘도 해피 스마일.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궁금하신 거 댓글 달아주시고요. 가기 싫으네. <laughs> 제일 중요한 게 요즘에 살을 빼야 돼가지고 제가 다음번에는 살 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Un trésor à chérir. La